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명과학 원을 책임지고 있는 박소연입니다. 선생님이 이번에 굉장히 야심차게 준비한 강의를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. 그 강의는 바로 모의평가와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컴팩트하고 임팩트 있게 초전략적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대비하고 분석하는 고농축 고효율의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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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 압축 강의 이공이이 초압축 수능 특강입니다. 물론 공부라는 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겠지만 우리가 이 모의평가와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반드시 공부해야 될 거 네 가지만 뽑아본다면 작년 기출문제 분석, 그 다음에 올해 유월, 구월 모평에 대한 분석, 그리고 연계 교재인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 대한 분석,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 선생님이 원래 욕심 같아서는 이번 초압축 수능 특강 열 강에 다 담고 싶었죠. 그렇지만 아직 유월, 구월 모평을 보질 않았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연계 교재인 수능 완성 교재도 아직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시기상 선생님이 여기서는 우리가 앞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을 정리를 하고 하반기에는 또 그 부분을 충족시킬 수 있는, 남은 부분을 충족시킬 수 있는 강의를 따로 만들어야겠다 해서 전략적으로 한번 구성해봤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구월 모평 전까지는 지금 이 이공이이 초압축 수능 특강을 이용하시면 되겠죠. 이 이공이이 초압축 수능 특강에서는 작년도 이공이일 학년도 평가원의 기출문제들을 완벽하게 분석을 해볼 거예요. 하나도 빠짐없이. 그런 다음에 이 기출문제들 분석해봤더니 요 정도 개념은 필수더라 하는 그런 필수 개념을 쫙 정리해 볼 거고, 그리고 우리 수능 특강에서 아주 나올 가능성이 높은 문항들, 필수 유형이라는 이름으로 같이 풀이를 해볼 건데요. 선생님이 이 수능 특강이라는 전체 풀 강의에서도 우수 유형의 문항들을 꼽아봤습니다. 그런데 그 우수 문항들은 신유형이라든지 좀 새로운 자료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았고, 이 초압축 수능 특강에서 자료, 다루는 그런 필수 유형 문제들은 정말 나올 가능성이 높은 그런 형태의 문제들을 많이 뽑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로 준비가 되어 있고, 자, 그 다음 구월 모평 이후에는 파이널 체크 포인트라는 선생님이 정말 좋아하는 강의가 구성이 될 텐데, 거기서는 유월, 구월 올해의 평가원 기출문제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겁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분석을 한 다음에 이거를 우리 두 번째 연계 교재인 수능 완성과 결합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수능 완성의 우수 문항들, 그 다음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문항들, 연계 가능성을 예측해서 이렇게 한 세트로 구성을 할 겁니다. 그래서 구월 모평까지는 초압축 수능 특강, 그 이후에는 파이널 체크 포인트를 통해서 우리가 꼭 봐야 되는 그 네 가지 요소들을 모두 해결을 해볼 텐데, 일단 이 초압축 수능 특강은 어떻게 여러분들이 활용하면 좋을까? 자, 열 강밖에 안 되는 그런 짧은 강의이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확실히 했습니다. 일, 이, 삼, 오 단원에 집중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강의를 통해서 그 단원만큼은 다 맞는 수준이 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할 건데, 그러다 보니 상위권인 친구들은 이 강의를 통해서 뭔가 특별히 더 등급이 올라간다거나 하진 않을 겁니다. 이미 그런 부분들에 대비 다, 다 되어 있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평이나 학평 보기 전에 간단하게 빠르게 summary하는 용도로 이 강의를 활용하시면 좋고, 사 등급 이하의 친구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고 선생님이 강조하는 포인트들을 완벽하게 자기 걸로만 만들면 삼, 사 등급의 발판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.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열 강이라는 시간 동안 열 시간 동안 같이 공부를 할 거잖아요. 여기다가 플러스 여러분들이 실제로 공부하는 시간 열 시간, 열 시간 얹어서 이십 시간 동안만 한번 제대로 한번 달려봅시다. 선생님 믿고 여러분들도 스스로를 한번 믿고 지금 이 강의를 통해서 중간 지점까지 같이 한번 달려봅시다. 파이팅!